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진품명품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매물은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있는 아파트 매매 물건입니다. 담당자인 씨엔피 부동산 민성식 법률중개사님으로부터 먼저 매물에 대한 기본사항 설명을 듣고 패널 중개사님들과 함께 물건 분석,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을 순차적으로 검토해본 후에 명품 매물인지 아니면 거래 부적합한 매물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담당 중개사님으로부터 매물에 대한 기본 설명과 물건의 상태와 입지 등에 대한 사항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먼저 물건의 기본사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송파구 잠실동 소재 아파트 매매 물건이고 가격은 십일억 삼천만 원에 중개 의뢰한 매물입니다. 융자금은 채권 최고액 오억 사백만 원이 있고 공급 면적은 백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 전용 면적은 백육 점 이 제곱미터 삼십이 평입니다. 대지권 비율은 삼십만 삼천사백팔십사 분의 칠십사 점 오이고 입주는 계약 시 협의 조정 가능합니다. 방 세 개, 욕실 한 개이고 삼십 개 동에 총 삼천구백삼십 세대입니다. 난방은 지역 열병합이고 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이며 십오 층 중 십사 층입니다. 다음은 물건의 특징과 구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이 위치한 지역은 지하철 이 호선과 팔 호선 잠실역이 가까이 있으며 송파대로, 올림픽대로, 잠실로가 사방으로 연결되어 있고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동부간선도로 진입이 용이한 교통 환경입니다. 주변에 초, 중, 고등학교가 많아 자녀 교육에 좋은 교육 환경이며 한강 시민공원과 석촌호수가 인접해 있고 올림픽공원도 가까이 있어서 주민의 휴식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하나로마트, 홈플러스, 롯데월드, 아산병원, 송파구청, 잠실종합경기장 등 주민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진 주거지입니다. 또한 코엑스에서 잠실종합운동장 일대가 국제교류복합지구로 조성되면 본 지역과 근접한 롯데타운까지 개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본 단지가 고층으로 재건축되면 한강 조망권도 갖추게 되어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칠십팔 년 사월에 준공되었으며 엘리베이터 있고 복도식 구조이며 건축 구조는 내구성이 좋고 화재와 태풍에 강하지만 지진에는 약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었습니다.
다음은 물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준공 후 이십일 년 이상이 경과한 건물로 열악한 상태입니다. 대지 형태는 사다리형이며 평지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입지 분석 중 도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의 네 개 면이 도로이며 두 개 면은 오십 미터 도로와 접해 있고 다른 두 면은 삼십 미터, 십오 미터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살펴보면 잠실역 버스 정류장이 오 분 거리에 있고 지하철 이 호선 잠실역이 도보 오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공영주차시설이며 신천초등학교, 잠실중학교, 잠신고등학교가 최근거리에 있습니다.
담당 중개사님의 설명 잘 들었습니다. 매물의 특징과 입지 등에 대한 설명을 들어봤는데 패널 중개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통팔달의 교통망, 좋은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인근에 롯데타운이 접해 있고 석촌호수와 각종 편의시설, 한강시민공원 등은 명품 주거지로 손색 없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 재건축의 개발 호재는 본 단지의 미래가치를 상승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패널 중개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엔 가격 분석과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담당 중개사님께서 직접 조사 분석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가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건물과 토지를 분리하여 평가해보면 건축 면적에 표준 건축비를 적용하고 노후도에 따른 감가상각률을 반영하면 건축의 잔존 가격은 없고 순수 토지 가격은 십일억 삼천만 원이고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토지 지분 가격은 오천육만 원으로 산출되었습니다. 추가로 주변 지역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백육 제곱미터인 아파트 매매 시세는 십일억 천만 원에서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 같은 면적 전세 시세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 같은 면적 월세 시세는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세 백십오만 원에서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 선이었고, 전용 면적 사십오 제곱미터인 연립 다세대 매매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에서 이억 이천칠백만 원, 같은 면적 연립 다세대 전세 시세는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 선이었으며, 같은 면적 연립 다세대 월세 시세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에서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에 월세 십만 원에 형성되었습니다.
또한 주변 지역 아파트 지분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최저 오천육만 원에서 최고 칠천육백구만 원, 주변 지역 연립 다세대 지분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최저 이천삼백십칠만 원에서 최고 삼천이백오십오만 원 선이었고, 주변 지역 단독 지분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최저 이천백육십오만 원에서 삼천칠십구만 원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주변 지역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최근에 전용면적 백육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조사 결과 적정한 가격에 나온 매물로 판단됩니다.
패널 중개사님, 담당자로부터 분석 의견을 들었는데 중개사님 판단은 어떻습니까?
네, 담당 중개사님이 분석한 내용은 정확하며 주변 시세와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를 비교해 볼 때 적정하게 의뢰된 매물로 판단되지만 현재 시세를 관망하는 추세이고 매물 가격이 하락하고 있어 가격 조정을 거쳐야 거래 시기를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부동산 법률 분석의 핵심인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등기부 공시권리 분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유권에 영향을 미치는 갑구 등기사항으로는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압류등기, 경매등기, 신탁등기는 없으며 소유권 외의 권리인 을구난은 채권 최고액 오억 사백만 원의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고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기, 임차권, 권리질권은 없습니다. 다음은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미공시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항력 임차권은 보증금 삼억 이천만 원에 임차인 한 명이 거주하고 있으며 유치권, 법정지상권, 점유권은 없고 분묘기지권, 특수지역권은 성립 여지가 없습니다.
부동산은 백이십일 개 공법에 의해 사용, 수익, 처분을 규제받고 있습니다. 공법 규제를 확인하지 않으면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경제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공법상 이용 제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본 용도 지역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일 종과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일부 있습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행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법령에 의해서 단독, 다중, 다가구, 아파트 연립, 다세대, 일종 근생은 허용되어 있고요. 조례에 의해서 단란주점과 안마시술소를 제외한 이 종 근생은 모두 허용될 수 있고, 판매시설 중 도매, 소매, 상점은 제한적으로 허용될 수 있으며, 문화집회시설 중 공연장, 집회장, 전시장은 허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소를 제외한 교육연구시설, 노유자시설, 종교시설은 법령에 의해서 허용되어 있고요. 조례에 의해서 삼천 제곱미터 미만의 업무시설, 운동시설, 병원, 연구소를 제외한 교육연구시설과 학원, 수련시설, 무공해 일반 공장, 위험물시설, 주차장, 세차장인 자동차시설, 화초, 분재, 온실인 동식물시설, 그리고 창고시설은 조례에 의해서 허용될 수 있습니다. 본 물건이 위치한 제삼 종 주거지역의 투자가치는 투자성 최상급 등급에 해당합니다. 고도 선진국 시대에는 환경가치에 의해 지가가 결정되며 투자성 및 미래가치 판단은 인문환경과 자연환경 두 가지 측면을 고려한 등급이며, 투자성 최상급 등급은 고도 선진국이 될수록 수요가 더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지역이란 의미입니다. 다음은 기본 용도 지역 외에 추가 공법상 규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시지역 제일 종, 이 종 일반 주거지역 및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아파트 지구이며 공공청사, 공원, 도로, 학교에 저축되어 있습니다. 가축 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며 건축법에 의해 도시 기타 용도지역 지구 기타 종교시설 용지이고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 의해 대공방어 협조구역입니다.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 과밀 억제권역, 수도법에 의해 공장 설립 제한 지역이고 학교보건법에 의해 학교 환경위생 정화구역이며 한강수계법에 의해 한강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 지역입니다. 공법상 이용 규제에 대해서는 중개 의뢰 시에 법률문서에 의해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계약 체결 시에는 법률문서로 확인설명서를 교부하겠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물건 분석과 설명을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패널 중개사님들은 지금까지 매물에 대해 기본 정보에서부터 물건 분석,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분석 결론을 도출할 시간입니다. 객관적 제삼자 입장에서 항목별로 각자의 판단을 씨엔피 온라인 평가 코너에 올려주십시오.